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도장을 언제 찍죠? 예, 그렇죠? 우리가 언제 이건 내 거다 뭐 이런 거, 나의 결정과 선택, 계약관계 이럴 때 도장을 찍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판결 흉패 자체가 그냥 너는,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라고 볼 수 있고, 아, 또 나는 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내 입장에서 볼 때는요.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십시오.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으로 삼을 것이니라. 삼십 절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그죠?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호주머니가 있어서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예, 여기 보시면 항상이라는 이런 단어들, 그렇죠? 항상 이걸 붙여야 하고, 항상 나의 뜻, 나의 뜻과 나의 길과 나의 선택과 나의 방향과 나의 방식이 하나님 그분의 뜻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를 깨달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음, 다윗도 에봇을 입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여쭤보는 장면이 있어요. 사무엘상하에 보면 이 역시 이제 아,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여쭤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어, 대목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다 깨달아지지 않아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우림과 둠밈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게 그냥 깨달아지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그분의 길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그분의 방향이 어디 있고 어떤 방식으로 내가 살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이 우림과 둠밈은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냥 잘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나의 길을 말씀하시고 나의 선택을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너무 귀찮은 거지요. 아, 바빠요. 시간도 막 모자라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버리고 저렇게 제끼고 이럴 때 말씀은 우리에게 게으른 건 죄다. 이찬수 목사님은 게으름 이꼴 악이다, 이렇게 그분은 정리를 해요. 예, 그분이 붙잡고 사는 슬로건의 몇 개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게으른 건 죄라고 말씀하시니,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죠? 삶의 우선순위가 정해져야 되겠죠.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무엇이 먼저, 무엇이 꼭 먼저 돼야 될 것인지. 그리 보면 이제 삶의 정리가 되어지죠. 그러니까 여러분, 스물네 시간이 짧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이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것부터 해야 하거든요. 그러려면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하지 않아야 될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아, 이런 것들도 말씀을 통해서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이제 내 삶이 정리되고 단순화되어지는 것들이죠. 내가 마음에 너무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가정의 울타리 안에 있고 교회 공동체나 목장 울타리 안에 있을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너무 불편한데 스타일과 기질과 말하는 거, 일을 처리하는 방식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를 사랑해라 라고 우림과 둠밈 말씀이 말씀하신다. 그게 너의 선택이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야, 내가 너를 섬긴 것 같이 사랑한 것 같이 그를 사랑해라. 이제 이게 이제 우리의 삶의 방식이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시간을 사용할 때, 재정을 사용할 때, 내 에너지와 열정을 사용할 때, 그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무엇부터 해야 하며 어떤 것부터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하시니까 오늘 사는 우리에게 완전한 우림과 둠밈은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언어 하나를 사용할 때, 사람들과 교제할 때, 그래서 내 마음 안에, 내 생각 안에, 내 태도 안에 어떻게 해야 됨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한 구절만 보더라도 시편 백십구 편 말입니다. 백오 절 말씀, 주의 말씀은 뭐죠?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이 당시에 쓰는 이 빛이다 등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호롱불 같은 거잖아요. 딱 내 한 걸음만 뛰어놀 수 있는 거. 예, 딱 한 걸음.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주일날 말씀이 선포되지만 그 말씀의 큰 바운더리, 울타리 안에서 매일매일 주어지는 이 말씀의 빛으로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걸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여지없죠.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인데 들어보십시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예, 저도 여러분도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없으면 존재하기가 어려운 존재죠. 그렇죠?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먹고 살지만 진짜 우리를 살아있게 만드는 양식은, 영의 양식은 뭐죠? 주의 말씀을 얻어먹느냐라고 하는 거죠. 예. 야, 너는 밥도 못 먹는 애 같니? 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는 것처럼 우리가 딱 보면 전혀 은혜를 얻어먹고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말씀을 얻어먹고 은혜를 얻어먹고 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일한 시편 백십 편 오십 절에는 이 말씀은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예. 우리가 참 사람에게 위로를 많이 받으려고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서로 위로를 받아야 되겠죠. 근데 이 말씀이 내 고난 중에 위로랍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왜냐하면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라. 예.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어떤 중요한 선택들을 해야 됐을 때 이정표처럼 여러분에게 말씀이 남아있는 삶이 참 귀합니다. 그때 그 결정, 이 말씀이 딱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 큐티를 오래 한 우리들 교회 성도들을 보면 말씀을 갖고 놀아요. 근데 이게 우리도 조금씩 되어지더라고요. 목장을 해보면. 음. 말씀을 갖고 농담, 말씀으로 농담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예. 그래서 우리 어, 친했던 친구 한지한 목사처럼, 야, 야, 걔 봤니? 물어보면 내가 그를 지키는 자 아닐까? 하나님이 동생 아벨 어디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카인이 내가 그를 지키는 자 아닐까? 우리 가운데 말씀이 처처에 모든 선택 가운데 있어서 이 말씀으로 위로받고 이 나를 살린 말씀, 나를 선택하게 했던 말씀이 툭툭 튀어나올 수 있는 거, 예, 말씀에 기반된 선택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사무엘하 칠 장 이십팔 절에는요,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에만 말씀이 하나님이다, 또 하나님이 말씀이다라고 말씀하게 있는 게 아니고 구약에도 많은 말씀 속에 이렇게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말씀들이 처처에 있어요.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예, 우림과 둠밈은 말씀입니다. 매일매일의 선택과 결정과 방향과 방법과 방식 속에 이 말씀이 여러분의 선택을 결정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할까요? 저것을 할까요?도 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일을 하든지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결정하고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것이 어떤 것이든 여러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여러분이 새벽에 다 오셨잖아요. 나오셨는데 또 온라인으로 새벽을 깨우는 분들도 계시죠. 또 하루 중에도 또 이 설교 방송을 듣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항상 말씀을 대하기 전에 우리에게 첫 번째 있어야 될 게 어떤 중심이냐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오늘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순종이 전제돼야 돼요. 앉는 순간, 큐티책을 펴는 순간 주여 말씀하소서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듣고 싶은 말만 듣잖아요. 근데 여러분, 의외로 큐티를 하면서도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떡하죠? 우림과 둠밈을 만일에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확하게 어떻게 했는지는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자, 여기 우림과 둠밈이 있어요. 한 주머니 안에 내가 어떤 걸 해야 돼요? 하나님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라고 손을 집어넣었어요. 자, 우림은 해도 된다라는 뜻이라고 보고, 둠밈은 아니, 부정이라고 본다면 집어넣고 쑥 빼냈는데 아닌 거예요. 그럼 집어넣는 거예요. 한 시간 있다가 또 하는 거죠. 하나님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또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빼냈더니 또 둠밈이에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라는 우림이 손에 잡힐 때까지 기도를 꺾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뜻이 관철될 때까지 계속. 예. 마치 어떤 할머니가 갈래길이 나왔는데 들고 있던 지팡이를 들고 주님 오른쪽 길입니까? 왼쪽 길입니까? 근데 이분은 이미 가고 싶은 게 오른쪽 길이에요. 그래서 막대기를 놨더니 막대기가 왼쪽으로 자빠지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할머니는 이 지팡이가 오른쪽으로 자빠질 때까지 계속 막대기를 세워서 또, 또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의 기도에 너무 많이 있고요. 그리스도인의 삶에 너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말씀을 큐티하기 전에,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과 제 안에 항상 먼저 된 고백과 중심은 순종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라는 중심의 태도를 말씀 앞에 서는 거, 우림과 둠밈 앞에 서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것이 어떤 것이든 순종하겠다는 마음의 태도를 먼저 딱 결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내가 생각할 때 합리적이지 않아요. 설득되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근데 말씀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참 놀라운 건 제가 이제 깨닫는 것이죠. 제가 깨닫는 놀라운 건 참 말씀 앞에 계속 서가는 이 일들을 되든 안 되든 엎어지든 자빠지든 해가다 보니까요. 시간은 좀 걸리긴 해요. 몇 시간. 근데 정말 저렇게 나한테 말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저 말을 듣기에는 아니에요. 근데 몇 시간이 지나면 제게 되어지는 일들이 이제 있는 거죠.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가 되면 내 죄가 보여요. 아, 거기서부터 나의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되어지는 거구나. 이제 이게 되어지기 시작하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 의지, 나의 원함에 대해서 항상 죽어야 해요.
그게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전제입니다. 나의 원함에 대해서 죽지 않고 큐티하는 이유도 나의 원함을 위해서고, 이 기복이죠. 기도하는 이유도 나의 원함에 대해서 기복이죠. 그게 기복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원함을 따라 내가 나아가야 되는데 맨날 나의 원함이 죽지 않아요. 내 남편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나의 원함이죠. 내 아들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나의 원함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지 않잖아요. 야, 그는 내가 돌려 세우겠으니 너는 그를 섬겨라. 이게 하나님의 원함이잖아요. 그는 내가 변화시키겠으니 너는 그를 사랑해라. 뭐 없이? 조건 없이. 이게 하나님의 원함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게 설득되지 않는 거예요. 설득되지 않으니, 왜냐하면 그의 태도나 그의 말과 언행심사가 도무지 그를 섬길 만하고 사랑할 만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 내가 사랑할 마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나의 원함을 내려놓고 그의 태도에, 그의 피드백과 반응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원함은 하나님이 그를 돌려 세우실 때까지 그를 섬기고 사랑하고, 아내라면 순종하시고 남편이라면 사랑의 언어로 그를 섬기는 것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림과 둠밈이다 라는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잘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말씀 앞에 서실 때마다 주님, 아, 나의 원함이 죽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원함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진짜 싫으시구나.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는구나. <laughs> 와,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지금 중심 아닐까요? 아, 지금 놀랄 노자인데. 아, 그럼 놀렐루야라도 좀 하세요. <laughs> 아, 진짜 그러신 건 아니죠. 아, 말씀이 진도가 안 나가는데. <laughs> 지금 뭐 저도 비슷하다 보니까 이게 저보다는 여러분이 낫잖아요. 예, 목사는 좀 그래도 여러분은 아멘 하셔야 해요. 예. 아, 찜찜한데요. <laughs> 동의가 안 되시면 곤란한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항상 마음 안에 순종을 먼저 결정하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들어보고 그래 한번 말해봐 이러잖아요. 우리가 들어보고 결정하겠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그래요, 한 말씀해 보세요. 들어보고 내가 딱 들을만 하면 이 팔짱 끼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닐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이때 구약시대 때는 말이에요, 아주 먼 거리, 도무지 그 사람의 옷을 입고 있는 복장이 식별이 안 되는 먼 거리에서도 누가 주인이고 누가 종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었다고요? 종들은 무릎 꿇고 주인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멀리서 봐도 누가 주인이고 누가 종인지를 알 수 있었거든요. 예. 여러분과 저도 이 시대를 살아가며 말씀 앞에 먼저 무릎 꿇고 순종을 먼저 결정하고 살아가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모든 순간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셔도 순종해야지라는 이 결정을 하는 것이 우리의 싸움이에요. 음, 그죠? 이게 우리 신앙이에요. 그죠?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죠? 더불어서 한 가지 중요한 거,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가 맨날 자주 하는 말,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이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자, 그런데 우리 얘기해보죠. 우리는 알겠는데 깨달았습니다. 들렸습니다. 근데 막상 그 현실에 딱 들어가면 그 사람의 얼굴을 마주 대하면 이 적용이 안 되죠. 예. 여러분, 적용이 안 된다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순종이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 적용은 왠지 가벼워 보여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들린다. 이거 좀 문제가 있구나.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닫게 되는 거 있죠. 적용이 안 돼요. 이 말은 여러분 다른 말로 말하면 순종이 안 된다는 말 아니겠어요? 예, 적용이란 말로 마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면피하지 않기를, 예, 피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은 순종입니다. 그렇죠? 그러니 자꾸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해가는 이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익숙해져 가고 반복되어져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알겠는데 깨닫는데 들리는데 막상 현실에 들어가고 그 얼굴을 마주 대하면 잘 적용이 순종이 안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왜 이 적용이 순종이 안 될까? 왜 그러죠? 여러분, 성령의 역사와 충만이 이 말씀대로 십자가 적용되어지는 만큼 내게 은혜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내 의지, 내 의지 원함을 잡아들이고 말씀의 원함대로 내가 순종하는 게 안 된다는 거니까 여러분 누가 이기는 거죠? 내 의지가 이기는 거죠. 그럼 내 의지를 이길 수 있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충만이 내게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는가? 그래서 성령이 나를 주장하실 수 있을 만큼 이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함께 가야 한다 라는 사실을 너무 절실하게 깨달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있잖아요. 말로 하는 기도가 있고요, 삶으로 하는 기도가 있다는 사실을 큐티하면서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의 대부분의 문제는 음, 말로 하는 기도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삶으로 하는 기도의 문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삶으로 섬기고 사랑하고 네 하고 해야 되는데 삶으로 하는 기도가 없고 예배당에서 말로 하는 기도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역설적으로 왜 삶으로 하는 기도가 안 되죠? 예배당에서 하는 기도가 없는 거예요. 그게 전제돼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이 있지 않으면 삶으로 살아내는 기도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큐티만큼이나 그 분량만큼 매일매일에 들리는 말씀이, 아니 말씀이 들리도록, 들린 말씀이 삶이 되어지도록 여러분 순종해 갈 수 있는 은혜의 분량, 성령의 충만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기도의 공간이 구별돼야 돼요. 기도의 공간이 구별돼야 돼요. 어떻게든 이 공간을 만들어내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말씀이 순종되지 않을 거예요. 적용되지 않을 거예요. 적용이 선택인 것처럼 절대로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적용은 선택사항이 아니고 순종사항입니다. 근데 순종을 위해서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해 은혜의 분량, 성령의 충만함의 분량이 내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생각해야죠. 우리의 목적은 큐티하는 것 자체가 아닙니다. 예. 말씀대로 살아내고 사라지고 살아가고 살아나서 살리는 것, 이게 큐티의 목적이니까요. 예, 말씀이 삶이 되는 게 우리가 큐티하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이러면 남는 게 뭐겠어요? 순종밖에 없거든요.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여러분 남는 건 순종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내 심령 안에 우림과 둠밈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좌정하고 계신다. 성령으로 좌정하고 계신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무엇이든지 아멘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중심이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잘 살든 잘 못 살든 우리는 지금 옳은 길, 맞는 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맞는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어제도 삼성의료원의 건우한테 갔다 오면서 이제 아, 내비 대충 그, 뭐 그쪽 길을 다 알지만 그래도 막히는 길이 있고 막 그러니까요. 내비를 켰죠. 그리고 길을 따라가는데 내비를 따라가는데 막히는 거예요. 분명히 맞는 길인데 막히는 거였어요. 여러분, 맞는 길도 막힙니다. 옳은 길도 막힙니다. 그게 길입니다. 인생길도 말씀을 따라가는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맞는 길이고 옳은 길이지만 막히는 길이 있어요. 근데 맞는 길로 계속 가시면 뚫립니다. 할렐루야. 예, 맞는 길, 옳은 길에 접어드셨으니까 막힌다고 너무 울적해 하지 마시고요. 막혀야 될 길에는 하나님이 나를 돌아보라고, 그 시간에는 나를 숙성하고 내 문제들을 숙성해서 주의 뜻으로 세워가는 때이니까 막히면 막히는 대로 예, 고갯길이면 고갯길인 대로, 계곡길이면 계곡길인 대로 맞는 길이니까 그냥 묵묵히 가시면 뚫리고 열릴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게 신앙의 길입니다. 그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예, 이 길 따라서, 그렇죠? 어, 내비를 따라가는데 왜 이렇게 길이 막히나? 하지만 방향이 맞으니 금방 뚫리더라고요. 잠시 막혀도. 그리고 목적지에 잘 도착하게 하는 거죠. 말씀을 따라가도 막히는 길이 있다라는 걸 유념하셔서 옳은 길 맞는 길로 순종하는 길로 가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참 좋은 인생의 어느 때 계속 이르게 하셔서 승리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이 아무것도 아닌 말씀 안 했지만 말씀을 나누는 게 되게 많은데 삼십오 절도 너무 중요해 보이고 삼십육 절 여호와께 성결 이 말씀도 너무 중요해 보이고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입히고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사십이 절 하체를 가리고, 하체를 가리고는 뭐예요? 속바지잖아요. 여러분 옷을 뭐부터 입죠? 속바지부터 입죠. 이 속바지는 뭐를 하는 거? 하체를, 죄를 가리는 거잖아요. 야, 신앙생활에서 이게 가장 중요하구나, 속바지. 이런 것도 너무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하면서 죄를 보는 거 그것부터입니다. 이게 속바지예요. 말씀을 보면서 묵상하며 큐티하면서 막 그 목사님은 죄를 보라고 하는 그게 속바지라 그래요. 예. 그것부터가 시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런 말씀 하나의 의미들이 많은데 여러분 이렇게 그냥 묵상하시면서 아, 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보혈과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 있죠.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서 계속 거기다가 아, 이건 예수님의 십자가구나, 예수님의 보혈이구나 이렇게 대입하시면 거의 말씀이 해석되고 풀어져요. 예, 그렇게 남아있는 말씀들은 또 묵상해 가시기를, 그리고 잘 적용 잡으셔서, 자, 적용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 아닙니다. 적용은 순종으로 바꿔 불러야 합니다. 우리 주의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고.